네, 이중화 개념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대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장비 이중화는 이 브이피엔을 두 개 갖다 놓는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브이피엔 장비가 기존에 쓰던 장비가 고장이 나면 바로 대체할 수 있도록 장비를 예비 장비를 한 대 옆에 놔둔다는 겁니다. 네, 그게 장비 이중화 의미고요. 회선 이중화 같은 경우는 모뎀 쪽으로 들어오는 회선이 뭐 케이티랑 엘지 이런 식으로 한 회선이 고장나면 다른 회선을 바로 통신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회선 이중화입니다. 근데 회선 이중화를 처음에 저희가 했었는데 엘지 회선을 써보니까 고장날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금방 복구가 되거든요. 그래서 회선 이중화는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장비 이중화도 지금 저희가 지금 브이피엔 교체 작업을 하는 이유가 지금 장비 이중화 때문인데, 실제로 매장에서 일종의 사고가 발생하는 이유는 브이피엔 장비가 고장나는 경우가 가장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이 브이피엔 장비가 고가입니다. 비싸서 항상 두 대를 가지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조금 더 안정적인 장비를 사용하고자 교체를 한 거거든요. 지금 기존의 안랩 장비 같은 경우는 케이티에서 쓰는 장비입니다. 그리고 넥스지 장비는 엘지에서 쓰는 장비인데요. 지금 이 두 장비의 큰 차이가 뭐냐면 넥스지, 한솔 넥스지 브이피엔 장비가 관제 서비스가 됩니다. 이제 관제탑, 관제탑에서 비행기들 이렇게 조정해 주는 것처럼 회선이나 장비에 문제가 있으면은 여기 엘지 서비스 센터로 바로 연락이 갈 수 있는 서비스가 지금 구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케이티는 그 회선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보통 어 중계탑에서 오는 도중에 아니면 이제 중계탑에서 공사를 하는 경우에 뭐 회선에 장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엘지가 뭐 공사 수도 작고 회선 안정도가 더 높은 것으로 지금 테스트 몇 년 동안 테스트 해본 결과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회선을 엘지 쪽으로 가고 어, 관제 서비스가 되는 넥스지 브이피엔을 쓰기 위해서 지금 다 교체 작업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엘지에서 넥스지 브이피엔을 쓰려고 지금 이 작업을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